전자공학 실험 3장 실험 8회 동영상입니다. 실험 내용은 두 개의 파형이 동기되지 않은 경우에 대한 것입니다. 실험 7의 연속입니다. 자, 오실로스코프의 채널 2에 파형 발생기의 채널 2 단자를 연결합니다. 파형 발생기의 채널 2를 설정해 봅시다. 채널 2 버튼을 누릅니다. 표시창에는 채널 2의 내용이 활성화됩니다. 전부 녹색으로 바뀝니다. 자, 먼저 부하 임피던스를 무한대로 설정합니다. 파형은 정현파로 합니다. 이거는 이미 되어 있어요. 주파수는 1.1kHz로 합니다. 파라메타 누르고 frequency 누르고 키패드로 1.1을 누른 후 kHz를 선택하면 됩니다. 첨두강 값은 20V peak peak로 합니다. Amplitude 키를 누르고 키패드로 20을 누른 후 VPP를 선택하면 됩니다. 출력을 활성화하는 것을 잊지 맙시다. 채널 2 버튼을 누릅니다. 아웃풋 버튼을 누르면 활성화됩니다. 자, 파형에 적절한 설정으로 바꿉시다. Auto Set 버튼을 누릅니다. 지금 복잡하니 커서는 지웁시다. 두 파형이 주파수는 비슷하나 동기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채널 2의 파형은 불안정합니다. 연동식 커서의 동작을 이해해 봅시다. 커서를 누릅니다. 채널 1에 대한 연동식 커서가 나타나죠. 채널 2의 2 메뉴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채널 2에 대한 연동식 커서가 나타납니다. 파란색입니다. 채널 2의 파형이 불완전하므로 연동식 수평 커서가 그것에 맞추려고 무지막지하게 노력하는 모습이 보입니다.